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씨네토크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저는 작곡가 신동일입니다.
예, 저는 어, 이야기 광고 어, 스토리 마이너 고준입니다.
예, 오늘은 좀 특이하게 두 편의 영화를 한꺼번에 다뤄보려고 합니다. 음, 세르지오 레오네 감독이 만들고 엔니오 모리코네가, 어, 작곡가가 영화음을 맡았던 음, Once Upon, Once Upon a Time in the West라는 영화와 Once Upon a Time in America 두 편의 영화를 어, 묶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어, 원스 어폰 어 타임 인 더 웨스트는 천구백육십구 년에 발표된 서부극이고요. 어, 원스 어폰 어 타임 인 더 아메리카는 천구백팔십오 년, 팔십사 년, 한 십오 년 뒤에 발표된 갱스터 영화예요. 그래서 이 두 편 영화가 뭐 어떻게 보면 그냥 두 가지 별 독립된 두 가지 영화인 것 같기도 하고, 또 어떻게 보면 또 서로 연결되어 있는 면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예, 그런 두 편의 영화여서 뭐 하여튼 뭐 감독도 같고 영화, 그 영화 음악가도 같아서 같이 다뤄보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서, 어, 주제를, 어, 삼아 보았습니다. 일단 감독하고 영화에 대해서 고준 선생님께서 좀 소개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여러분 이렇게 아시다시피 어, Once Upon a Time in the West, Once Upon a Time in the America, 어, 이와 비슷한 제목의 영화들이 무수하게 많았다는 거 우선 말씀드리고요. 어, 최근에 Once Upon a Time in Hollywood까지 나왔죠.
그렇죠?
예, 그 얘기는 어, 이따 다시 하기로 하고, 우선 어, 제일 중요한 것은 이 감독이 어, 세르지오 어, 레오네 감독, 그 다음에 음악을 담당한 엔니오 모리꼬네, 아, 상당히 가까운 사이면서도 거의 두 분이 어, 평생을 거의 협업을 많이 하셨던 어, 분으로 어, 유명합니다. 그리고 특히 어, 서지오 어, 리오네 감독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우리가 어, 스파게티 웨스턴이라고 하죠.
마카로니, 마, 마카로니 웨스턴이라고 하죠.
아,
<laughs> 아, 스파게티 웨스턴이라는 말도 쓰나요?
예, 두 가지가 있는데요.
아, 아, 예.
그거는 제가 조금 구분을, 제 개인적인 소견으로 구분을 어, 해드리려고 하는 게,
아, 예.
마카로니 어, 웨스턴, 그 다음에 스파게티 웨스턴, 뭐 그거나 그거나 결국은 이태리가 정통 서부극을 무시하고 자기네들 어, 포맷으로 만들었다, 뭐 이런 얘기였습니다만, 어찌됐든 어, 이 세르지오 레오네 감독이 어, 서부 영화를 완전히 야, 옛날에 서부 영화는 어, 예를 들어서 인디안을 적으로 생각하고 그 다음에 백인이 승리하고 예, <laughs> 항상 그런 기승전결이 있었죠.
네. 네. 그쵸. 예. 예, 백인은 착한 사람. <laughs> 예. 예.
흑백이 분명히 했었고.
예.
근데 그런데 이 세르지오 레오네 감독의 서부 영화는 그게 없습니다.
네, 맞습니다.
특별히 선한 사람이 없고 특별히 악한 사람 다 그런 혼란기 속에서 예, 이제 그런 특징이 하나 있고, 어, 엔니오 모리코네라는 이 가, 어, 영화의 대단한 어, 작곡가 이분하고 거의 많은 작품을 많이 했었다고 하는데요.
네. 네.
이제 미국이라는 어떤 거대 자본주의 성취국의 지난 날을 아, 돌아본다 하는 그런 의미에서 저는 봤고, 굳이 Once Upon a Time in America와 어, 연결할 필요가 있을까? 시대적으로는 연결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만, 예, 저는 좀 이렇게 각각 별개의 작품으로 봤습니다.
네. 네. 그 두 영화에 대해서는 조금 더, 조금 더 얘기를 해보고, 우선 원스 어폰 어 타임 인 더 웨스트에 대해서 먼저 조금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예.
어, 이 작품 천구백육십구 년, 육십팔 년, 육십구 년 고즈음에 발표돼서 저희가 예전에 한번 다뤘던 그 샘 페킨파 감독의 와일드 번치하고 비슷한 시기에 발표가 됐고, 사실, 어, 성향도 이 서부극의 어떤 종말, 사라져가는 서부극 뭐 이런 거를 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조금 비슷한 톤의, 예, 그 수정주의 서부극이라고 얘기하는, 예, 그런 부류의, 어, 작품 중에 이제 명작으로 꼽히는 작품 중에 하나죠. 그래서 이 작품도 와일드, 와일드 번치와 비슷하게 이 황혼기에 접어든 서부극을 조금, 어, 한편으로 좀 풍자적으로 보이기도 하고, 한편, 한편으로 좀 더 이렇게 감성적인 느낌의 표현도 담고 있고, 이렇게 해서 좀 여러 가지 상징적인 장치들을 조금 많이, 예, 마련한 것 같이 그렇게 여겨집니다. 선생님께서 어떻게 보셨나요?
네, 그렇게 이제 보실 수도 있겠습니다. 근데 저는 아까 말씀드린 아, 그 웨스턴 영화, 미국 정통 서부극에 반하는 이태리식의 아, 작품, 구성, 각본 이런 것들을 아, 상당히 폄하, 폄하한다고 할까요?
네.
그 미국 정통 서부극인 뭐 존 포드라든지 존 웨인의 어떤 그, 어, 그 구성이 어, 한 수 아래로 보는, 처음에 상당히 아주 그 폄하를 많이 했다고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조금 이제 힐난적으로 붙인 게 스파게티 웨스턴, 또 뭐 마카로니 웨스턴 이렇게 불렀던 거예요.
네. 네.
근데 굳이 제가 개인적인 소견으로 어, 구분을 한다면 스파게티나 마카로니는 결국 이탈리아를 상징하는 아이콘인데 굳이 제가 구분하려고 하는 이유는 사실 그 테렌스 힐이라는 약간 코믹한 배우가 나와서 아시죠?
네, 그렇죠. 아, 예, 예. 예, 예, 예.
뭐 My Name is Nobody, 예, 무숙자 이렇게 개봉이 됐었죠.
예, 그렇죠. 예.
근데 그런 영화를 저는 마카로니 웨스턴이라고 좀 코믹하고 가볍고, 예, 그러나 이 스파게티 웨스턴이란 그나마도 조금 어느 정도 작품성을 인정해 준 게 아닌가.
아, 좀 더 가볍고, 예, 네. 아, 예.
예, 그렇게 하면서 나중에 아시다시피 클린트 이스트우드라는 아주 그 이제 서부 영화죠. 완전히 아이콘이죠. 존 웨인 이후에 예, 이런 사람을 내세워가지고 이 서지오 리오네 감독은 어, 히트를 쳤습니다.
네, 네, 그렇죠.
황야의 무법자.
네,
예, 그 음악도 또 역시 유명하죠.
네,
그래서 저는 굳이 스파게티 웨스턴과 마카로니 웨스턴은 다르다 말씀드립니다.
예. 아, 예, 설, 네, 설득력 있는 말씀이신 것 같으네요. 예, 예. 그, 이 영화 같은 경우는 특히 주인공 찰슨 브론슨이, 어, 이분이 원래, 원래 미국 출신이긴 한, 한가요? 그러니까 그 등장인물로는 약간 이제 멕시코 그 사람으로 나오고, 이 영화에서는, 예, 찰슨 브론슨, 예, 찰스 브론슨이 미- 이 영화에서 멕시코 사람으로 나오고, 그다음에 이제 헨리 헨리 폰다가 이제 백인으로 나와, 나오죠.
아, 아, 영화에서는 그렇죠. 예,
그래, 근데, 어, 제가 좀 인상 깊게 본 거는 이 헨리 폰다라는 배우가 자체가 이 분노의 포도의 주인공이기도 하고, 어떤 이 그 미국, 미국의 건, 건강한, 건강한, 건전한 미국 남성의 어떤 이 상징처럼 그런 역할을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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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악당으로 나와요. 그게 이제 굉장히 조금 그 이 영화의 특징을 잘 보여주는 측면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예, 예, 맞습니다.
네.
그 헨리 폰다 하면 이제 익히 어, 저희 같은 이제 올드 팬들은 어, 많이 아시는 미국의 건전한 미국인을 표상하는 국민 배우죠.
그쵸. 예, 맞습니다.
사실 뭐 그 유명한 에이브람 링컨 역할도 했었고, 그 다음에 그 유명한 노벨 문학상 받은 존 스타인벡의 분노의 포도, 예, 거기서 아주 건전한 가장으로서 미국의 정신, 뭐 이런 국민 배우였어요.
네, 예, 네, 네,
그런데 여기서 서지오 리오네 감독은 약간 한번 뒤틀어 가지고 이 건전한 미국인을 갖다가 어떻게 보면 좀 비판적으로도 본 것 같아요.
네. 그쵸. 예,
그래서 그 선한 국민 배우를 갖다가 쉽게 우리나라 말로 하면 안성기 같은 배우를 악당으로 만든 거죠.
예, 그쵸. 예, 맞습니다.
연쇄살인마로 만들던지.
예, 예,
그런데 이 뒷얘기로서는 헨리 폰다 하면 사실 뭐 이분의 영화를 제가 많이 봤죠. 예, 저희 같은 올드 팬들은 아마 익히 유명한 배우인데, 아, 이분이 이 악역에 대해서 상당히 좋아했다고 합니다.
네, 네, 네. 그런 수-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캐릭터로만 봐서는. 예,
그래서 상당히 집착을 가지고 열심히 했었다.
네,
예, 그런 이제 영화 곳곳에 그런 장면을 우리가 엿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결국은 이제 영화의 마지막에 그 기차역을 이제 세우면서, 세우는, 열심히 만들면서 이제 영화가 끝나는데, 이게 결국은 새로운 세대가 이게 낡은 마을에, 마을을 부수고 어떤 새로운 세상을 건설한다는 좀 희망적인 이- 어, 이미지를, 메시지를 보이는 것처럼 보여요. 그래서 그 이전의 세상을 좌, 좌지우지하던 어떤 세력이나 어떤 뭐 총잡이들 이런 사람 다 죽고, 이제 이 멕시코 출신의 찰스 브론슨과 이게 좀 천, 천한 계층으로 밝혀진 이 여자 주인공 두 사람이 결국 이제 새로운 세상을 만든다. 뭐 이런 얘기가 아닌가 <laughs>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예, 이제 뭐 각자 보는 관점이나 이렇게 분석하는 게 다를 수가 있, 는데 그, 그런 말씀 상당히 일리가 있죠.
예, 예,
이제 그런데 어, 저는 그 이 영화에서 어, 찰스 브론슨이라는 사람에 대해서도 한번 주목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네,
아, 아시다시피 찰스 브론슨은 어, 제가 처음 봤을 적에 아무것도 모르던 어린 시절에 봤을 적에 아, 저 사람이 인디안의 피가 섞였나?
네, 좀 그렇죠.
상당히 동양적인 체취도 나거든요.
예, 맞아요. 예.
근데 알고 보니까 어, 리투아니아계 계통의 러시아 쪽에 심지어는 폴란드에서도 어, 살아가지고 아버지가 그 탄광 광부, 예, 저 같은 광부하고는 다릅니다.
아, 그렇군요. 아, 예. 아, 네. <laughs> 아, 예.
<laughs> 갱, 갱 속에 들어가서 예, 그런 거 폐쇄 공포증 일으킬 수 있는.
아,
그런데 고생을 무척 했다고 합니다.
네,
그래가지고 나중에 찰스 브론슨이 이제 번외 얘기입니다만 아, 군에 입대를 해가지고 그때 첫 번째 한 소리가 있답니다.
네.
내 평생 이렇게 깨끗한 옷을 처음 입어보고 내 평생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처음 먹어보다.
아, 아,
가난에 아주 찌들었던 사람인데요.
예.
어찌됐든 어, 그 나중에 얘기입니다만 찰스 브론슨이 어, 기관총 켈리라는 영화가 있어요. 머신건 켈리라는 아주 오래된 영화입니다.
네, 네.
육십 년대 초인가 뭐 그 초창기 때 얘기인데 그거를 촬영한 것을 마치 프랑스의 그 유명한 미남 배우 누구죠?
알랑도는?
<laughs> 알랑드롱 이걸 봤답니다.
<laughs>
그래서 상당히 인상적이었던 모양이에요.
아, 예, 예.
그래서 그 사람을 초빙해서 만든 영화가 그 유명했던 아디오 라미.
아, 아, 예.
예. 그래서 알랑드롱과 찰스 브론슨이 그 범인 역할로 해서 한국에서 아주 공전의 히트를 쳤던 예, 그런 영화라고 합니다.
아, 네. 아, 그래서, 아, 근데 어쨌든 뭐, 이, 이, 이 영화에서 멕시코 출신의 역할로 나온 건 굉장히 이미지하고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그 인상적인 연기를 펼쳤죠.
그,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사실은 이 두 영화가 그 연작은 아니에요, 사실은. 연작은 전혀 아닌데, 음.
예, 아니죠.
제가 이제 이번에 준비를 하면서 이제 이어서 한번 보니까 느낌이 그, 이제 in the, 어, 그 원스 어폰 어 타임 인 더 웨스트에서 이제 마지막에 이제 기차역을 건설을 하잖아요. 그럼 이제 미국의 어떤 새로운 세상을, 새로운 세계를 건설을 했어요. 그럼 그, 뭐 지역은 이제 이건 웨스트고 이제 in, in, 어, in 아메리카는 이제 뉴욕이긴 하지만 이렇게 새로 건설된 세상 안에서 펼쳐지는 얘기가 원스 어폰 어 타임 인 더 아메리카라는 그런 개념으로 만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 그럼 그렇게 희망을 갖고 새로 만든 이, 어, 미국의 세상에서 어떤 지저분한 이야기가 펼쳐지는가가 이제 <laughs> 그 인, 인 아메리카에서 나- 어, 만들어지는 이야기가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그 말씀하셨듯이 그 뭐, Once Upon a Time in the West, 어, 옛날 옛적 서부에서 우리말로 굳이 해석한다면 이제 그런 영화인데 맨 마지막 장면에 그 낯선 여성이 어, 아마 그 클라우디아 까르디나라라고 해서 육십 년대 가방을 든 여인, 아주 육체파 여배우로서 글래머로서 유명했던 배우인데 연기력은 조금 죄송하지만 <laughs> 좀 그랬고 <laughs> 근데 어, 그것이 상징적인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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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새로운 역을 건설하고 철도가 놓여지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 철도라는 건 뭡니까? 자본주의의 어떻게 보면 상징이거든요.
네,
아시다시피 미국의 아, 철도가 발전한 결정적인 이유, 그 넓은 땅에 석유 때문에 그랬거든요.
그렇죠. 네,
그것은 자본주의를 어, 암시한 게 아니냐.
네,
예, 그래서 그 마지막 장면도 상당히 의미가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그래서 사실은 제가 뭐 찾아보기로는 제가 이제 제, 제가 알기로는 원스 어폰 어 타임 인 아메리카가 원스 어폰 어 타임 인 더 웨스트 발표 직후에 이제 기획을 시작을 했다고 들었어요. 근데 이제 뭐 영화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 원스 어폰 어 타임 인 아메리카가 미국의 굉장히 이제 조금 추악한 면을 많이 보여주는 그런 영화여서 아마 이제 그 수십살이 제작에 들어가지 못했, 못하고 시간을 질질 끌다가 끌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어, 로버트 드니로가 이 영화에 이제 참여하기로 하면서 이제 제작에 조금 속도가 나기 시작했다고 예, 그렇게 들었습니다.
아, 아, 예.
그 Once Upon a Time in the West 다음에 이제 무려 십오 년이라는 어, 격차가 있었죠.
네,
이제 In the West는 육십팔 년도에 사실은 제작을 했고 육십구 년도에 우리나라에 이제 발표가 됐거든요.
네, 네.
그리고 나서 무려 십오 년이 지나고 나서 팔십삼 년도인가 제작을 해서 팔십사 년도에 발표된 아메리카 아, in 아, 아, Once Upon a Time in America 이렇게 나왔죠.
In 아메리카. 예, 예,
그런 의미에서는 이제 Once Upon a Time in America는 사실 뉴욕의 그 유럽 사람들이 기근에 시달려가지고 감자도 못 먹던 시절에 미국으로 막 이전을 이민을 오던 그런 시대거든요.
네, 네, 그쵸.
어, 그 시절에 음, 경제 공황이 있었던 그런 배경 속에서 어, 이 영화는 천구백이십일 년대 배경이니까 아, 그 밀주 얘기도 나오고 그래서 상당히 그 뉴욕의 뒤안길 아주 더티한 얘기들, 예, 별의별 얘기가 참 재밌게 만든 영화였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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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맞아요. 네. 그래서 그, 그래서 제가 이제 느끼기에 두 영화가 전혀 이제 별개의 스토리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뭔가 이렇게 조금, 어, 감독이, 예, 뭔가 이렇게 그 미국을 배경으로 한, 예, 뭔가 이제 그런 거를 생각을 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고요.
일맥상통. 그렇죠. 예, 맞습니다.
이 두 영화에서 그 또 뭐 아까 처음부터 이제 이야기한 음악을 빼놓고 얘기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어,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제 세르, 세르지오 레오네하고 이 엔니오 모리코네가 굉장히 어떤 콤비처럼 많이 작품을 같이 했고, 어, 사실 엔니오 모리코네가 이제 육십 년대에 이탈리, 이탈리아 영화를 여러 가, 여러 가지 영화를 맡아서 했는데, 사실 출세작은 세르지오 레오네하고 같이 했던 유명한 황야의, <laughs> 황야의 무법자로 번역되던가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그걸로 이제 처음 출세작, 그 유명해지기, 유명해진 그 계기도 이제 이, 이 세르지오 레오네 작품으로 유명해졌고 해서 두 사람 인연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 그 시절에 아, 엔니오 모리코네도 어, 미국에 와서 이 서지오 어, 레오네 감독의 아, 작품을 초창기에 한 적도 있습니다.
네. 네.
있는데 아, 그 당시에 워낙 미국에서 그 별로 인정을 안 해주던 이태리 출신들 좀 그랬거든요.
네. 네.
뭐 이태리 출신이라면 뭐 마피아에 대한 폄하도 있었을 테고, 예, 그래서 자기들 이름으로 활동을 못했습니다.
<laughs> 아, 미국에서?
예, 심지어는 그 음악의 거장이라고 하는 엔니오 모리코네까지도 전혀 엉뚱한 예명을 가지고 활동을 한 기록이 있더라고요.
예. 네. 아, 예. 아, 그렇군요.
예,
예.
그, 이 두 영화에서 보면은 두 영화의 어떤 약간 상징적인 악기가 사용된 것도 조금 되게 인상적이었어요. 그래서 그 원스 어폰 어 인 더 웨스트에서는 하모니카를 불죠. 예, 그 찰스 브론슨이 하모니카를 계속 불고 배경음악으로도 하모니카 많이 사용되고, 그다음에 원스 어폰 어 타임 인 인 아메리카에서는 팬플룻이 이제 주도적 그 아- 어떤 핵심적인 어, 음색을 들려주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맞습니다.
물론 이제 어, 팬플룻이 영화에서 이제 배우가 불거나 연주하거나 그러진 않지만 이제 계속 팬플룻 소리가 많이 들리죠. 네,
그렇죠. 그 지금 말씀하신 이제 음악 어, 얘기가 아, 엔니오 어, 모리코네의 음악성 뭐 이런 거는 뭐 재론의 여지가 없는 거장이긴 합니다만, 아, 그 천구백팔십오 년도에 엘에이 그 비평가 협회에서 상을 받았는데 그게 다 음악 관련해서.
네, 네. 아, 아, 예, 예, 예.
예. 그리고 음악 편집상, 뭐 음악상, 뭐 이런 것을 다 받았던 시절이 있고, 그 다음에 말씀하신 하모니카.
네, 네,
그 Once Upon a Time in the West에 나온 찰스 브론슨의 역할이 그 사람 이름이 없이 나옵니다. 그, 그 사람 이름은 닉네임만 나와요.
네. 아, 예.
Harmonica guy, harmonica man.
아, 예, 예. 아, 예.
예. 그래가지고 열차가 딱 지나고 나면 빠바바 하면서 이제 하모니카 소리 나는데, 여기서 잠깐 팁을 드리면은 하모니카가 참 알고 보니까 여러 종류가 있더라고요.
있죠, 예. 맞아요. 많죠, 예. 하모니카 다양해요.
예, 언젠가 뭐 우리가 초대할 수도 있겠지만 하순 씨라는 분이 하모니카 강의를 하면서 여러 가지 그 강의를 하다 보니까 아마 이 그 시절은 천구백 년대 초반 뭐 그 이전의 얘기니까 아마 이거는 아, 베이스 기타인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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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베이스 기타예요.
베이스 기타, 그, 약, 베이, 아, 그 전자음향이 나오죠.
예, 베이스 하모니카. 예, 예.
아, 아, 하모니카.
이 하모니카가 베이스가 있고 여러 가지가 네 가지가 다섯 가지가.
아, 이거는 사실 소리가 이렇게 낮은 편은 아니어서, 그리고 그, 찰스 브론슨이 연기에서 사용하는 것도 조금 작은 하모니카였고요.
아, 그런 베이스가 어, 아, 그럼
예, 소리도 좀 높은 쪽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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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죠. 약간 높은 음이죠. 그거 베이스는 아니었겠네.
예.
어찌됐든 예.
자, 그, 원스 어폰 어 타임 인 아메리카 얘기를 조금 더 하자면은, 사실 이 작품 우리나라에서 개봉했을 때는 제가 대학생이었는데, 그 당시에는 제가 영화에 별로 관심이 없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때는 이 영화를 안 봤었고, 자, 미국에서 가서 무슨 어떤 회고전이었는지 뭐 그 극장에서 만든 약간 어, 페스티벌이었는지 뭐 하여튼 그런 데서 극장에서 보긴 봤어요. 미국 가서. 근데 그 마지막 장면이 저는 굉장히 충격적이었거든요.
아, 드니로의
그, 예, 마- 로, 그, 어, 젊은 시절에 이제 어, 로버트 드니로 주인공이 그 차이나타운의 뒷골목에서 이제 그 상점 뒤에 숨겨진 그 공간에서 마리화나 모여서 마리화나 피우는 대마초 피우는 그런 공간이 있는데 어, 마지막에 약간 회상 같은 느낌으로 젊은 주인공이 와서 거기서 마리화나를 한번 빨고 굉장히 묘한 웃음을 짓는 얼굴이 클로즈업 화면 전체로 클로즈업 돼서 보이는데 그게 굉장히 충격적이었어요.
아, 맞, 기억납니다. 예, 예, 음, <laughs> 예, 인상적이죠.
예. 그리고 뭔가 그 표정 자체가 이 세 시간에 걸친 영화를 보고 난 다음에 짓는 저 보는 그 표정이 굉장히 여러 가지 것을 느끼게 해주기도 하고 배우의 힘이 참 대단하다 그런 걸 느꼈어요.
예, 맞습니다.
예.
그것이 말씀하신 그것이 상당히 그 어, 예리하게 보신 건데 제가 볼 적에도 이 세르지오 레오네 감독이 즐겨 쓰는 촬영 기법이 클로즈업입니다.
예.
근데 대개 영화적으로 클로즈업 하면은 그 사람의 어떤 표정, 심리 상태 요거 하나만 보는데 그게 아니고 거기에 따르는 디테일한 그것을 최대한 우려내는 감독.
네. 네. 네.
클로즈업 보십시오. 예를 들어서 헨리 폰다의 얼굴에 뭐 얘기를 들어보니까 뭐 잼을 묻혀놨다나 어쨌든 하여튼 우리식으로 하면 꿀을 묻혀놓으면 파리들이 달라드니까 파 그걸 완샷으로 가는데 파리가 달라들어서 꿈틀거리는 장면을 손으로 때리는 것도 아니고 입술을 <laughs> 이렇게 하면서 파리를 쫓아내고 보셨죠?
아, 네. 아, 예, 예. 아, 예. 초반에 그, 예, 헨리 폰다는 아니고 그 어떤 캐릭터에 그런 게 있어요.
그 악당 아, 또 하나 있죠.
예, 예, 예.
그래가지고 그 총으로 파리를 잡아버리죠.
네, 맞아요.
<laughs> 총으로 아주 그, 야, 클로즈업을 이렇게 재미있게 이- 이용하는구나.
예.
이제 그런 걸 제가 한번 느꼈었고요.
네. 네.
아, 그 다음에 지금 말씀하신 그 마지막 장면의 그 엔딩 롤이 올라가면서 다- 또다시 특유의 클로즈업이 로버트 드니로의 얼굴을 딱 하는데 마약에 취해가지고 그리고 나서 야, 이상한 미묘한 웃음을 딱 그 웃으면서 그것이 과연 이게 무슨 뜻인가?
네.
근데 제 나름대로 봤을 때는
네.
이게 철도의 발달, 자본주의의 발달, 그로 인해서 뉴욕의 더티한 그 뒤안길의 모습 다 나오고, 그러면 앞으로도 미국인들의 어떤 마약이나 어, 과- 약물 과다 이런 걸로 인한 자본주의의 어, 퇴폐적인 일면 그런 것을 혹시 상징한 건 아닌가.
네.
그래가지고 심지어는 마지막 엔딩롤 올라갈 때 삼 분 내지 삼 분 이상이에요.
네.
한 사 분 정도를 로버트 드니로의 그 클로즈업, 엔딩 롤 올라가는 자막 이렇게 해가지고 그걸 근데 지루하지가 않더라고요, 이게.
네. 그렇죠. 그러니까요. 아, 그, 그 장면은 뭐 말씀하신 것도 일리가 있는 말씀이고, 그 그 굉장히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하는 그런 표정이었어요.
맞습니다.
실제로 그 특히 이제 이게 그 영화 내에서 젊은 젊은 시 아주 어렸을 때부터 이제 나이 든 때까지의 주인공의 여정이 펼쳐지는데, 그러고서 이제 젊은 시절의 캐릭터로 돌아와서 끝을 맺는데 굉장히 이 앞에 펼쳐진 펼쳐진 얘기들에 대한 그런 어떤 회한의 느낌 그런 것도 느껴지고, 이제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어떤 굉장히 비판적인 사회에 대한 비판적인 그런 것과 하여튼 굉장히 여러 가지 층위로 느껴질 수 있는 굉장히 그런 장면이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리고 이 영화에서 이제 익히 그 감지를 하셨겠지만, 아, 이태리 계통하면 이제 마피아가 떠오르지 않습니까?
네,
특히 천구백이십 년대, 삼십 년대 경제공황 시절엔 아, 금주법이 시행돼가지고 밀주를 만들어서 돈 버는 여기 네.
그렇죠. 네,
로버트 드니로의 친구도 그렇게 해서 나오기도 했고, 예, 그런데 아, 이태리의 마피아 갱스터를 다룬 게 아니고 이태리 사람들이 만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보셨잖아요.
네, 그렇죠. 이건 특이하게, 예, 네, 유대인, 예.
레비 사인 나오죠. 유태인의 상징. 유태인 갱스터를 다룬 겁니다, 이게.
그러니까 그것도 굉장히 특이한 점이었어요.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아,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은 여기에 우리가 나중에 그 악역 배우로 그 명성을 떨치는 조 페시라는 그 배우가 나옵니다.
네, 예. 아, 예, 예, 그렇죠.
키도 아주 작고, 예, 근데 아주 악역은 기가 막히게 잘해요.
네, 맞습니다. 네,
아주 천성적인 악인 같은 연기를 하는 대단한 배우인데, 아, 조 페시가 그 밀주, 어, 그 두목, 예, 예, 그, 그런 역할에서 상당히 그, 어, 조밀의 역할을 하던 조연 배우로 기억합니다.
네, 네, 맞아요. 네. 예. 조페이 씨는 뭐 나중에 또 저희가 뭐 다룰 다른 영화에서 한번 얘기를 하지 않게, 하게 되지 않을까, 예, 싶은데 굉장히 오래전부터 활- 활동을 하던 배우더라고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상당히 내공이 깊은 오래된 배우더라고요.
예. 네, 맞습니다. 예. 예, 오늘은 그 헐리우드 영화의 대표적인 두 가지 장르, 서부극과 갱스터 영화를 통해서 미국 사회에 숨겨진 민낯을 보여주었던 이탈리아, 이탈리, 이탈리아 감독의 어떤 필생의 작품이었다고 보여지는 두 작품, 원스 어폰 어 타임 인 더 웨스트와 원스 어폰 어 타임 인 아메리카 두 작품을 묶어서 이야기를 좀 나눠봤습니다.
예, 근데 선생님, 저 말씀 끝나기 전에 제가 개인적인 아, 감회, 소감 한마디만 좀.
네, 네, 네. 아, 예, 말씀하세요. 예,
<laughs> 다름이 아니고 이 영화가 상당히 그 작품성이 높게 상당히 길게 만들었답니다. 원래 원작 자체는 삼백육십 분.
네, 네,
요거, 요거 완전히 시리즈 드라마예요.
네,
그렇게 만들었는데 이 미국의 돈을 대는 제작자 스폰서에서 뭐라고 하는 거니, 야, 이렇게 해가지고 흥행이 되겠냐, 잘라.
네, 그렇죠.
그래가지고 그러면 그러지 말고 일 편, 이 편은 나눠서 하자고 세르지오 레오네 감독이 제안을 하니까 no.
아,
그래서 accept를 안 하고 커팅, 커팅을 해가지고 삼백육십 분짜리 영화를 백사십이 분으로 만드는 겁니다.
네.
백사십이 분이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laughs> 이거 완전히 난도질한 거죠.
사실 세 시간, <laughs> 세 시간도 길어요, 사실은. 네, 네,
이게 뭐 편집이 사실은 영화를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는 법인데 상당히 중요한 기능이죠.
네,
근데 우리나라에 들어왔을 때 어떻게 했느냐?
네.
백사십이 분짜리 영화를 다시 백 분으로 잘라버렸어요.
더 잘, 아, 더 잘랐겠죠.
예, 거기에 뭐 옛날에 그 검열관들 아시지 않습니까?
예, 예, 맞아요.
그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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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두 시 자정이 넘었네 그러면 이거 통행금지 위반성이다. <laughs> 뭐, 여자를 쫓아가서 창문 앞에서 어쩌고 하면 이거 퇴폐적이다.
네, 예, 맞- 예,
다 잘라냈어요. 아마 그, 죄송한 얘기지만 그, 그때 검열관 하셨던 분들, be shame on you.
<laughs> 예. 뭐, 그, 편집에서 삭제되던 일은 미국에서도 뭐 흔한 일이었고, 뭐 다른 영화에서도 뭐 많이, 예, 얘기가 있었던, 예, 그런 일들이었죠.
그렇죠.
예. 아무튼 뭐 지금은, 지금도 사실, 지금은 뭐 어떤 이념적인 것보다는 상업적인 이유에서 이제 어, 검열이 많이 들어가다고 보여지긴 하는데, 아무튼 뭐 좀 뭔가 자유롭게 이야기할 수 있는 세상을 계속 예술가들은 어, 추구해 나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자, 오늘은 좀 특이하게 좀 두, 두 편의 영화를 묶어서 어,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어, 영화와 영화음악에 관심 있는 분들 많이 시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어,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저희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영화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감사합니다.